오늘 이 자리는 십 대 교육감 취임 일 주년을 맞이해서 그동안의 성과를 되돌아보고 앞으로 대전교육의 정책 방향에 대해서 대전교육 가족 및 시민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기 위하여 마련하였습니다. 말씀드릴 순서는 지난 일 년간의 성과와 향후 정책 방향, 맺은말 순서입니다. 먼저 작년 칠월 교육감 취임 이후부터 올해까지 대전교육청에서 중점적으로 추진했던 교육복지와 학생 안전, 창의 융합형 인재교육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교육복지와 관련해서는 균등한 교육복지로 학생들이 행복한 학교 생활을 하며 꿈을 키워나가도록 유초 중고 전면 무상급식과 중고등학교 신입생 교복 지원 사업을 중심으로 시행하였습니다. 아울러 고교 무상교육 지원은 금년도 하반기 고등학교 삼 학년부터 연차적으로 재원을 투입할 계획입니다. 둘째, 안전한 교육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안전장치를 마련하였습니다. 학생 건강을 위협하는 미세먼지 방지를 위하여 유초 중고에 공기청정기를 설치하였고, 석면 교체와 안전하고 건강한 급식을 위하여 급식실 현대화 사업을 추진하였습니다. 인성과 창의성 개발의 바탕이 되는 문화, 예술, 체육교육에 역점을 두었습니다. 글로벌 현장학습 프로젝트를 추진해서 사십 명의 직업계고 학생들이 국외 현장학습을 하고 이십이 명이 해외에 취업을 하였습니다. 그 결과 감사원 선정 자체 감사활동 교육청 단위 최우수기관, 지방재정 운영 성과평가 삼 년 연속 우수교육청, 전국 우리센터 평가 사 년 연속 최우수기관, 직업계고 글로벌 현장학습 오 년 연속 우수사업단에 선정되는 등 다양한 분야에서 우수한 실적을 거두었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교육 현장에서 우리 학생들을 위해 헌신하고 계시는 교직원 여러분들과 성원과 협력을 해주시는 시민 여러분이 이루어주신 결과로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은 앞으로의 정책 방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전교육청은 앞으로도 학생 복지와 안전, 미래를 여는 대전교육을 위하여 지속적이고 일관성 있는 교육정책을 펼쳐나갈 계획입니다. 아울러 복지 분야에서는 고교 무상교육 지원을 이천이십일 년 완성하고 소외계층 대상 맞춤형 지원 정책이 내실 있게 추진될 수 있도록 안전 분야에서는 체험형 재난대응훈련, 범죄 예방 환경조성 등에 초점을 맞추어 이중, 삼중의 안전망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또한 교육환경정비사업, 자기주도형 학습강화, 수학문화관 건립 이천이십일 년 완성 예정인데요. 이러한 등등의 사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학생문화예술회관, 진로교육진흥원, 에듀필링진흥원의 삼 개 기관이 동일 공간에서 창의 융합교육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도록 대전 교육복합시설과 대전 청소년 복합체육관 건립을 차질 없이 추진하겠습니다. 이 년차 중점 사업으로는 첫째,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창의 융합형 인재를 양성하겠습니다. 소프트웨어 교육지원체험센터, 메이커 교육센터를 확충하고 대덕 연구개발특구와 지역의 각급 학교와 연계하여 변화가 가속화되는 세계화 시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적응하는 미래교육 기반을 구축해서 운영할 계획입니다. 둘째, 학생 중심 교육을 강화하겠습니다. 학생 참여형 수업과 지역사회 연계형 체험교육, 체험중심 인문소양교육과 민주시민교육, 독서교육, 놀이통합교육, 예술과 체육교육을 융합하여 우리 학생들이 지녀야 할 핵심 역량인 감수성과 자기관리 역량, 소통과 협력 역량을 강화하겠습니다. 셋째, 안전하고 건강한 학교를 조성하겠습니다.
미세먼지 방지를 위한 시설을 보강하고 내진 방지와 설면, 석면 철거 사업을 철저히 실시하여 학생들이 건강을 지키고 효율적인 급식실 관리와 위생 점검으로 영양가 높고 안전한 급식을 실시하여 우리 학생들이 건강하게 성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넷째, 지역사회 연계 주민 참여형 교육 기반을 확충하겠습니다. 학교와 지역사회가 연계한 가운데 교육자치 기반이 확산될 수 있도록 마을교육 공동체 및 혁신교육지구 사업을 빠른 시일 내에 정착시키겠습니다. 이를 위해 금년도 하반기에 혁신교육지구를 현재 한 곳에서 두 곳으로 확대할 예정입니다. 다섯째, 교원에 대한 교육 전념 여건 향상 방안을 마련하여 효율적으로 시행하겠습니다. 학교의 부담을 덜 수 있도록 행정, 재정적 지원을 확대하고 선생님들이 업무를 경감할 수 있는 방안을 지속적으로 또 구체적으로 마련해서 실시하겠습니다. 또한 진행 상황을 수시로 점검하고 관련 연구도 진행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교육이 인재를 만들고 인재는 미래를 만듭니다. 변화하는 시대에 부합하는 미래교육은 우리 모두의 관심과 참여 속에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대전교육청에서는 대전교육가족 및 시민 여러분이 참여를 통해 소통하고 협력하는 공감교육으로 행복한 학교, 미래를 여는 대전교육을 실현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